안녕하세요. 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할 부대표 라이라고입니다.
안녕하세요. 라떼라고입니다.
오늘은 이상형 월드컵을 하려고 저희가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우!
그래서 우선은 고르려고 하는데 무엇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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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하지?
제가 몇 개를 골라놨긴 했거든요. 근데 그것도 생각해보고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음, 뭐 해야 되는 거야?
전,
저는 <laughs> 절대 하고 싶지 않아요.
아, 고맙, 고맙미 어때요? 고맙미.
고맘이 하도록 할까요?
그냥, 랩,
음,
고양이 싫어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X.
시작하기.
아.
이건, 이것은 지금 저희가 하려고 하는 꼬면미 월드컵입니다.
왜 안 되는 거지?
렉 걸려서 그럴걸요? 잠깐만.
어, 이상해.
기다려봐.
됐다. 몇 강까지 있자.
육십사 강까지 있네. 육십사 강 하도록 하죠.
넵.
자, 꼬리. 하이. <laughs> 저 하이하이요.
미치. 야, 꼬리도 대박인데?
그니까 꼬리도 엄청 기네. 근데
아, 저희 집 라떼는 꼬리가 너무 짧아서.
<laughs> 라떼라는 고양이가 있어요.
그래도 저는, 저도 하이 하이 하겠습니다.
하이하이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 <laughs> 밥 달라고 눈빛으로 보내고 있어.
아, 저희가 지금 생방송으로, 생방송까지는 아닌데 아침 대낮에 지금 하는 거라서 좀 목이 쉬었어요.
캣 서비스요. 전.
전 빼꼼.
<laughs> 저도 빼꼼. 빼꼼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냐?
아, 너무 귀엽다.
근데 캣 서비스도 겁나 귀여워.
뭐야. 궁뎅이! 난 궁뎅이.
나, 나, <laughs> 나도 클레버 헬로.
클로브 해요.
아, 궁뎅이 너무 귀여운데.
근데 너무 웃기게 생겼어.
캥거루.
뒤끝. 나 캥거루.
어떻게 거로.
캥거루 귀엽게 생겼어요. 제가 설명을 따로 해드릴 수는 없고요.
저 따뜻이요.
따뜻하자.
<laughs> 저도요, 다들.
따뜻, 따뜻.
근데 여름에 저거 쓰면 좀 더울 텐데. 저 펭귄이요.
잠만요.
<laughs> 저 펭귄.
저 이거는 그냥 고양이 같은 스타일이 아니에요. 고양이 같지가 않은데.
저 펭귄이요.
님은요?
저 지젤이요.
아, 진짜. 너무너무 귀엽네요. 약 누름.
같은 고양이에요, 이거?
그럴걸요? 전 양이요.
늠름.
저도 늠름이요.
요렇게 <laughs> 양실씨.
요렇게,
아, 이건 요, 이건 요렇게.
<laughs> 저 요렇게요.
요렇게 합시다.
두 표 이상이면 제가 무조건 살짝하기로 했거든요.
그러냐고. 이거 굉장히 귀여운 씨, 이거는.
귀여워요.
큐가 대박이다.
큐기 이쁘지? 아, 큐 너무 귀엽다. <laughs> 저희 셋이 고양이 애인으로서, 아, 애인 맞나?
저, 산양이요.
산양이랑 렉, 아, 렉쿨.
저 산양이요.
산양하자.
산양 너무 이쁘게 생겼다.
귀여워.
귀여워.
마녀와 사자냥?
나 사자냥.
사다냥.
아, 나 마녀 하고 싶은데.
귀여워, 갈기가.
맛집과 활짝.
말, 맛집이요.
저 활짝.
저도요.
뭐가요?
활짝이요.
활짝.
활짝 활짝. 씻어줄게.
아가랑 draw me like one of your French girls. 뭐라카노?
오. 근데 뜻을 모르겠다는.
뭐 대충 그루밍 하는 거 아니에요?
아가요.
아가 합시다.
아가요?
뭔 말인지도 모르겠어.
영어 모르는 사람인 복지냐.
봉지냥.
여기는, 여긴 어디?
어, 이건 봉지.
나는 누구?
솔직히 근데 이거 백 퍼센트 봉지다.
그치, 봉지지. 네, 여긴 어딘, 나는 누구도 이쁘긴 해요.
나를 그려달라 이런 뜻인데요.
드로미.
아가는 아까 전에 했으니까 드럼이요.
그럽시다.
보자기 마지막 잎색.
저는 마, 보자기요.
저 보석이요.
저 마지막 잎색. 아, 보자기.
뭔가 요기워치 같은 애들이 생각나요. 그 항몽인가, 아니 백몽인가 항몽인가.
버스냥 귀여워.
하나짜겠죠. 저는 버스냥입니다.
저도요. 하나짜도 귀엽긴 귀여운데.
음, 음.
기, 거리에서 한심.
거리에서랑 한심?
거리에서 있어서 얘가 한심해야 하는 거야.
응, 거리에서.
저 한심이요.
저 거리에서요.
오, 실수로 벌-, 빨리 눌러긴 했는데. 아, 아이고, 두룽.
날봐. 뚜룩, 저 뚜룩이요.
아, 나 알바도 너무 귀여운데?
저 뚜룩이요.
아, 고민돼.
전 상어가 이겼어요.
전 날바요.
음,
과주영 키보드 핑크색 보니?
빨리 골라주세요.
날 봐요.
오케이.
날 봐줘, 날 봐줘.
빨래거리, 리모컨.
저
빨래거리
빨래거리.
빨래거리, 배째.
패밀리.
라, 라떼 골라가면 그냥 바로 쓰러져요.
우유도둑. <laughs>
푸쉐드.
저 우유도둑이요.
저도요.
저도요.
<laughs> 여기
봉다리냥 가재?
저 봉다리냐.
저도 봉다리.
그러면 두 표 이상이기 때문에 바로 두 표 이상이면 저희가 바로 고르기로 했어요.
저 붕어빵이요.
뿔먹이요.
저도 울먹이요. 눈물 나와 있어. 불쌍해.
혼파냥이랑 고양시. 아, 이거 솔직히 혼파냥이지.
맞아요.
원반양이지.
너무나 귀여워.
그 혼자 패, 파티하고 있어.
오레오 실화냐?
오레오 씨.
어, 미모. 나 미모.
나 미모.
나도 미모.
미모가 이쁘지.
울버린, 코자.
울버린.
저 코자요.
저 잠시 두 분이서 하세요.
야.
저 울버린이요. 안 내면 진다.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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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졌어요.
아싸, 제가 이겼어요. 제가 묵내고 라떼님이 찐해서 졌어요.
저 빵빵이요.
저 빵빵이요. 아, 귀여워. 디테.
네.
피리소년. 디테지. 디테가 너무 귀여워.
터실터실.
저 젤리예요.
젤리.
아, 저희는 설명을 따로 하진 않고 빨리빨리 넘어가는 위주로 하고 있어요, 저희는. Let me in.
전,
들어와. 나와 함께. 네로 형제. 저 네로 형제예요.
저 렘미이네요.
어.
골라주세요.
뭐예요?
라냥님 골라주십시오.
이 둘 중에서 하나만 골.
Let me in. 네로 형제.
네로 형. 난 네로 형제고, 윤, 라떼가 이거야.
아, 네로 형제는 제가 많이 들어봤기 때문에 그냥 이게 너무 귀엽습니다. 레림.
날 따라와.
Let me in.
여기로 따라와. 오빠 여기 좀 앉아봐. 울먹, 울먹, 얼굴이.
오빠 여기 안, 좀 앉아봐.
오빠 여기 좀 앉아봐.
가자.
어, 그러니까 앉아봤죠, 뭐.
뭔가 나한테 할 말이 있는 것 같아.
둥실! 크로스! 너무나 귀여워.
둥실.
저 크로스.
저 크로스, 아, 둥실.
둥실, 둥실. 아, 이제 삼십이 반 이 강입니다.
보자기.
저 아가.
저도 아가.
뀨뀨.
이기는 못 이겨.
름름.
름름.
름름. 저 코자.
둥실.
아, 코자 안녕.
홈판에 클, 이 클리마.
홈파냥. 아, 뭐야. 자꾸 엇갈리잖아. 나 산양.
나 하이하이.
나 사냥.
아.
사냥을 떠나자. 산양 잡으러.
뀨랑 따뜻 뀨!
뀨!
귀여워.
아, 이거 뀨 아님 아가 같은데, 이거.
끼, 어.
어, 죄송합니다. 아, 저 빵빵이요.
한짝 맞아주세요. 저 드럼이요.
저 드럼이요.
웃기게 생겼다. 안녕 빵빵아.
캥거루랑 빨래거리? 저는, 저는 캥거루 말고 빨래거리요.
빨래요.
너무 웃겨요, 배가.
배짤. <laughs> 이것도 오빠 여기 좀 앉아봐.
우유도도.
우유도도.
오빠 여기 좀 앉아봐. 두 표 이상이면 바로 하는
안고 있어.
퐁.
걸로 할게요.
미호와 본디냐.
미모.
아.
저는 좀비고 같은 봉진양을 선택하겠습니다.
봉지.
이건 좀비고 같아요.
뒤태!
저 티테. 티테. 제 생각에 제 폰 알림왔어요.
저, 버스냥.
버스냥.
버스냥. 버스 캣. 날 봐.
얼마? 날 봐.
날 좀 봐.
사자냥이요.
타짜냥.
봉지. 아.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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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
젤리, 젤리. I like it, jelly, jelly.
이제 십육 강입니다.
빨래거리요.
저도 빨래거리.
말래거리요. 배짤. <laughs> 라떼 닮았다, 야.
미친, 이거 사실상 결승 같은.
아, 잠깐만. 아, 저 날 봐요.
둘, 저 끼요. 끼우지, 솔직히.
이 날바지.
라떼님 선택하세요.
아! 저 우유두두.
램램!
아, 또 갈렸어. 뭐 하는 짓이요?
아, 아깝다. 누르게 할 수 있었는데, 늠름. 어차피 누름이네.
그래도 뭐 하는 짓이요? 저 둥실.
동실.
저승실.
젤리!
젤리.
전 실제로도 젤리 좋아합니다. 산양.
아가.
산양.
오케이.
아니, 왜 자꾸 산양이랑 사자냥 그런 것만 해.
귀여우니까 그렇지. 아, 잠깐만, 이거.
별로야. 드럼이.
그래서 거리에서.
드로미. 내 이쪽 그려봐. 이쁘게.
아니, 아까 떨어지지 않았나?
아니?
그랬나? 봉진양.
사자냥.
봉진양.
그래.
예이.
안녕, 좀비고. 저희가 좀비고 영상도 찍을 겁니다.
동실.
둥실.
둥실둥실. 나 멘트 치는데 좀 하지 좀 말아줄래?
젤리.
저 빨래걸리.
빨래거리.
젤리, 젤리. 아, 진짜.
라떼 닮았어.
안 닮았거든?
이분 라떼 말고요. 고양이 라떼 닮았어요.
아, 이분 닮았는데요? 저는 날 봐요.
날 봐요.
날 봐요. 날 좀 봐. 산양이요.
봉진양이요.
봉진양이요.
안녕 산양. 사진 되게 이쁘게 나왔네.
야, 이제 사 명이나. 어머.
어머나. 어, 이건 솔직히.
봉지, 봉지, 봉지. 이거는 솔직히.
봉지.
오케이, 봉지. 두 표 이상이면 저희가 무조건 클릭합니다. 두, 둥실!
둥실! 아, 보, 둥실 대 봉지야, 이제.
좀비고 대 춤추기야. 어떤 뭐.
저는 라떼를 닮았으니까 둥실.
저도 둥실.
나 봉진양.
둥실. 좀비고가 떨어졌습니다.
오케이, 둥실 우승!
음, 한번 랭킹을 보도록 하죠. <coughs> 어, 어, 나 카톡 왔어. <coughs>
아, 웃음 비율은 엄청 많네요, 젤리가.
아, 역시 젤리를 못 이기겠어. 둥실은 몇 등에
음, 저희 모야가 없었는데.
둥실 둥실.
하나만 더 해보고 이제 끝내죠.
네, 좋아요.
저 남자 아이돌이요.
응, 아니야.
<laughs>
나 하기 싫어.
남자 아이돌이 제가 일 등이에요. 나 아이돌 아니긴 하지만 얼굴은 제가 일 등 하죠.
죽고 싶어서 이럴 거예요, 이 사람.
아니에요.
저희 이거 해요.
뭐.
나 그거 해보고 싶은데.
음, 이성경.
나는 제일 하고 싶지 않은 헤어스타일 월드컵.
아, 저, 저는요, 애니 동물 월드컵이요.
가위바위보 합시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제가 이겼습니다.
오케이. 아, 뭐야, 잠만.
절대 하고 싶.
싫어. 절대 싫어.
<laughs> 어, 어차피 이것밖에 없어요.
삼십이 강만 합시다. 어차피 그게 싫으네요.
어씨. 자, 대머리 대 신형만. 저 대머리 하기 싫어요.
저도 대머리가.
저도요.
대머리. 신형만 씨는 솔직히 좀 괜찮은 것 같아. 저 비실이요.
저는 차라리 이, 이, 아, 비실이요?
저도요.
심슨머리를 차라리 하고 말지. 아, 저, 저 사무라이커.
저 사무라이 컷.
저도요.
이거는 솔직히 이쁘게 생기지 않았나?
아, 근데 이건 일본이라서 저희가 더 싫어요. 그치, 일본은 별로잖아.
음. 헬리콥터는 솔직히 풀을 수가 있는데 마크 마크 컷이요.
마크 컷이요?
헬리콥터는 솔직히 묶어서 저렇게 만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마인크래프트가 더 싫어.
그러니까 풀을 수가 있잖아요. 마인크래프트. 여기 대머리 싫어? <laughs> 아, 잠깐만.
저 얘예요.
<laughs> 저예요.
어, 저 차라리 메테오 컷을 안 할래요.
할아버지요.
메테오 컷이 더 싫어요.
아이. 아, 저, 저 이거요. 여러 신장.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된다 생각해봐.
저 열애 신장을 하고 싶지 않아요. 하기 싫은 거니까.
저 파인애플 커트를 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열애 신자 컷을 하고 싶지 않아요.
오케이. 이건 절대 하고 싶지 않은 헤어스타일 월드컵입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황혼의 바콘토 컷이 더 나을 듯. 안 그래?
아닌데.
전설의 산무컷 실화냐?
<laughs> 전설의 삼무것.
아, 근데 얘 너무 이상해.
저는
나 이거 봐봐. 이거 어딜 봐서 이 정상이야.
이거는 이거 하고 싶지 않아요.
심지어 이거 일본이잖아.
제가 한국인이기 때문에.
맞아요. 일본을 별로 좋아하진
저 얘예요.
아, 이, 저 적토마.
않습니다.
아, 저도 적토마 차라리 하고 말지.
김모스 컷이. 그러니까 김모스가 더 별로.
나중에 떨어뜨리면 돼요. <laughs> 뭐야, 연기컷이라.
이거 대머리 아니었어요? <laughs>
<laughs> 이거 삐죽삐죽이구나. 아,
근데 차라리 그래도 기영이 컷이 나을 듯.
근, 어.
그러니까.
근데 기억이 원래 얼굴형이 저런 거 아니었나?
그러니까.
어!
차라리 모자컷 할래요. 모닝스타 컷이 별로.
저도요. 모나스타콩 하고 싶지 않아요.
누가 보면 파인애플이지. 리얼 파인애플.
어, 저 솔직히 이런 머리를 귀엽다 생각해요.
얘.
그러니까 유이 이거 차라리 안 하고 말이야. 이거 뭐야 이게. 누가 보면 유이왕인 줄. 내가 바로.
저 얘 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태양 이기통 마후라컷.
어, 저도 이거, 이게 그나마 별로 더 하고 싶지 않아요.
저도 이거.
더 별로인 것 같아.
아, 잠깐만.
어.
이거는 저는 차라리 소쿠리 컷을 하, 하지 않고 차라리 이거 파마를 하고 말지.
소코리 펄스. 저도요.
저도요.
아니 왜? 어! 실수했다!
하기 싫은 거잖아!
아, 이거는 저희가 실수했다 생각하세요.
저 초코틴틴.
저 이거 하기 싫어요. 초코틴틴.
저도요.
나중에 떨어뜨리시다. 아까 전에 제가 실수로 그런 거 파마.
네, 그거 바로 떠, 떨어뜨리지 뭐. 이건 실수했다고 치면 되니까.
저,
저 이거 스트로베리 안 할래요.
저 호나우두.
저도요.
아, 스트로베리. 근데 상상력은 진짜 좋다.
홍이 풀몬 컷?
저 후미 뿔몬 컷이요.
저도요.
저도.
솔직히 머리 길어서 이렇게 앞에 안 보이는 게 낫지. 저렇게 위로 삐쭉. 그건
벌써 십육 강이에요. 사무라이 컷을 더 안 하고 말지, 솔직히.
저도요.
얘가 일 등 할 것 같긴 한데.
왜냐하면 제가 엄연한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일본을 그래도 비판하는 거 아닙니다.
모닝스타 커츠요.
모닝스타 컷이요.
모닝스타 컷이 더 싫어요.
비실이는 그 왁싱을 발라서 저런 거잖아. 저
얘 바코드.
바코드요.
바코드요.
쟤는 그나마 귀엽긴 하다니 여기는 멍청하게.
머리요.
대머리요.
여기 헤어스타일이 없는데 이건.
그러니까
저는 베리를 안 하겠습니다.
저도요. Very. Very very strawberry.
얘 수염까지 염색했어 무슨.
그니까. 어,
파마, 파마 떨어뜨리기. 아 맞다, 파마 떨어뜨리.
바로 올릴 뻔했지.
그러니까.
아, 저는 솔직히 저 bomberman 컷을 할래요, 차라리.
저 이거요. 전 차라리 bomberman 컷을 안 할래요.
저도 안 할래요.
bomberman에서 누릅니다.
냉.
차라리 화룡이야.
저, 저, 저 초코틴틴이요.
저 메테오제.
저도요.
초코틴.
안 하고 싶어요.
그럼 메테오 컷 할래요?
님이나 하세요. 저 대머리요.
벌써 팔 강이야.
티머리요.
아, 아 마인크래프트 저거는 아저씨가 별로라서 그런가?
그런가 봐. 저예요.
저 베리베리.
미안해요.
저도 얘가 별로.
저 모닝스타 컷.
아, 이건 뭐 모닝스타 컷이 더 하고 싶지.
모닝스타요.
네, 안 해요.
안 해요.
이건 사무라이 컷이다 이거.
아, 자, 아예 저 초코틴틴. 생각을 해봐.
아, 그래도 초코님, 아니, 사무라이가 난 별로야.
제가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편집하면서.
네.
만약에 우리가 사무라이 컷을 했어. <laughs> 그리고 우리가 초코틴틴을 했어. 어떨 것 같아? 여기를 밀래? 아니면 이렇게 밀래?
나 얘로 할래.
아, 할래.
꼬불꼬불로 밀래? 아니면 A컷으로 밀래?
사무라이 컷.
얘를 터치해야지.
나 초코틴틴 하고 싶지 않아.
나도.
아.
어차피 저건 우리가 안 하게 돼 있어.
아, 그래.
아,
바코드다 이거 솔직히.
초코틴틴.
나 바코드를 더. 야, 이거 헤어스타일이 더 이상하잖아.
나 초코틴틴 안 하고 싶어.
초코틴틴.
아, 이거 이상한데. 데모.
하고 싶지 않은 월드컵입니다만.
알아요.
저 대머리요.
대물이요.
바코드. <coughs> 해요.
대머리.
대머리.
눌러.
자, 초코틴틴 대 대머리. 자, 생, 생각을 해봅시다.
대머리.
아예 미는 게 나아요? 아니면 이상하게 남아있는 게 나아요?
저 대머리가 싫어요.
저 대머리요.
저 대머리 싫어요. 게다가 맥주까지 들고 있어.
우!
맥주 부으려고. 그래도 대머리가 이겼습니다. 아니, 졌습니다. 자, 제일 하기 싫은 게 황후의 코, 바꿔듣고 초코틴틴이 이기고요. 대머리가 오 등이라 합니다.
뭐야, 기영이가 벌써 육 퍼센트나 돼?
겁나 웃기군.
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저기까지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 라이, 라이라고 제가 지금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좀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편집은 편집은 이제 저랑 이제 라냥님이 번갈아 가면서 하기로 했어요. 아니, 동시에 둘이 같이 하거나. 그러니까 편집자는 저랑 라냥님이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대충 관리는 제가 하도록 하려고 그 정도로.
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럼.
그럼.